우리나라는 오랜 기간 제조 강국의 가치를 바탕으로 수십 년간 산업, 학교, 연구기관의 기술과 노하우가 축적되었을 뿐 아니라 우수한 인적, 물적 자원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기술 제조 기반의 글로벌 기업들과 경쟁할 수 있는 기술 개발, 제조 기반의 인프라를 보유하고 있죠.
한국 경제의 성장 엔진 역할을 하고 있어요. 다양한 규모의 기업들이 수많은 일자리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인구 구성이 빠르게 변하고 있는 한국에서는 자동화, 무인화와 같은 기술 개발이 아주 중요한 시점입니다.
전략 컨설팅 전문 기업의 입장에서 보면 제조 하드웨어 기반의 기업에 대한 투자는 한국의 경제 안정성과 기술 경쟁력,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기본적으로 투자 유치라는 게 어렵습니다. 매출에 관한 지표가 있어야 투자를 받는데 기술 기업들은 시작 초기에 눈에 보이는 성과를 만들어내기가 어렵습니다.
위험 부담을 줄이는 방법은 기업을 면밀히 분석해서 투자 리스크를 하나씩 걷어내면서 최소화하는 것이 최선이겠죠.
죽음의 계곡을 건너온 혁신 기업들이 다윈의 바다를 무사히 건널 수 있도록 지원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
우리 배가 이 망망대해를 헤쳐나갈 수 있도록 모터를 달아줄 그런 지원이 필요합니다, 지금은.
단어 그대로 스케일업, 기업 성장의 다음 단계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투자 프로그램입니다. 사업 초기 단계가 막 걷기 시작한 유아 시절이라면 이젠 하고 싶은 일을 도전해보는 청년이 된 기업을 돕는 프로그램입니다.
중소벤처기업 입장에서는 뛰어난 아이디어나 기술력이 있어도 초기 자금 부족이나 전문 인력 확보의 어려움, 시장 진입 장벽으로 성장이 지연되거나 한계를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케일업 팁스는 자금과 더불어 전문적인 멘토링, 투자 네트워크 연결, 기술적 자문들도 함께 지원하고 있습니다.
스케일업 팁스는 대표적인 민관 협력형 기술사업화 프로그램입니다. 중소벤처기업들이 필연적으로 겪게 되는 도약 과정에서 필요한 적정 규모의 자금을 출연, 투자 융합형으로 적시에 지원합니다.
스케일업 팁스는 제조 하드웨어를 중심으로 지원하는 민간 투자 연계형의 프로그램입니다. 기업에 가장 필요한 자금 조달의 영역을 집중 지원해주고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라고 할 수 있죠. 운영사 입장에서도 스케일업 팁스 운영사라는 것 자체가 이점을 가집니다. 스케일업 팁스 brand value를 알아본 기업들이 스케일업 팁스를 받기 위해서 운영사 투자를 요청하는 경우도 많고, 한 기업의 투자자가 몰릴 경우 스케일업 팁스 운영사들은 기업의 선택을 받기에 유리한 고지를 선점할 수도 있습니다.
스케일업 팁스는 각 컨소시엄별로 투자 부문과 R&D 지원 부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컨소시엄 내 투자 부문은 기업의 발굴과 투자 및 사후 관리를 담당하고 R&D 지원 부분은 투자 기업의 R&D와 IP, 사업개발 전반의 지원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스케일업 팁스 프로그램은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는 지분 투자 방식인 매칭 투자로,
운영사로부터 선투자받은 기업이 모태펀드의 R&D 매칭 펀드를 통해 추가로 투자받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운영사가 최소 10억 원에서 최대 20억 원을 투자하면 1배수로 투자한 금액만큼 매칭 투자를 통해 추가 투자를 진행해 주는 거죠.
두 번째는 정부 출연금 지원 방식인 출연 R&D입니다. 운영사가 투자 후 추천한 기업이 선정될 경우 기술혁신 R&D 자금을 지원하는 방식입니다.
출연 R&D는 매년 차수별로 운영되며 운영사가 최소 10억 원을 투자한 기업을 추천할 수 있습니다. 이후 평가 및 협약 과정을 거쳐 최종 선정되면 3년에 12억 원의 R&D 과제를 진행하게 됩니다.
운영사에서 투자 이후 각각의 기업과의 협의를 통해 출연 R&D와 매칭 투자를 선택적으로 결정하게 됩니다. 선정된 이후 운영사는 과제 수행 과정을 모니터링하고 과제 달성을 위한 정량, 정성적 문제 해결에 참여하여 과제 성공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기업 대상으로 스케일업 팁스 전문기관의 행사나 교육을 연결시켜 드립니다.
R&D 기관에서는 투자 기업이 R&D 과제 수주 혹은 투자 유치 이후 초기 목적과 방향에 따라 성공적으로 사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필요한 컨설팅, 자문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이를 위해 VC 내 투자 담당자 심사역 및 기업과 수시로 소통하고 있습니다.
투자 부문은 다양한 형태로 사업성을 검증하고 R&D 지원 부분은 관련 특허를 포함하여 기술적 검증에 좀 더 집중하여 상호 교차 검증합니다.
일단 스케일업 팁스 사업 연간 계획에 따라서 회사의 모든 투자 심사역들께 공지를 드리고 진행하고 있거나 진행 예정인 투자건 리스트를 받습니다. 그 후 스케일업 팁스 담당팀이 현재 과제의 수행 여부, 부채 비율, 상위 과제의 수혜 현황 등 기본적인 요건 검토를 진행합니다.
투자 기업의 선정 기준은 VC의 심사 기준을 최대한 존중하고 있지만 다양한 후보 기업의 발굴 및 추천, 투자 결정 과정에서의 리스크 요인과 정책 부합성 등의 의견을 제시하여 투자 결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원론적으로는 핵심 기술의 파괴력과 이로 파생되는 시장의 scalability, 창업팀의 경쟁력, 상업화 가능성 정도가 공통적인 선정 기준이 아닐까 합니다.
스케일업 팁스를 통해 한국의 벤처 캐피털 생태계가 정부의 혁신 정책 방향에 대해 더 잘 이해하고 또 R&D 기관과의 협업을 통해 보다 혁신적인 기업과 산업에 대해 공격적인 투자를 확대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투자 이후 기업의 성장을 위한 R&D 및 글로벌 진출 지원을 적극 연계하여 투자 성공률을 높임으로써 리스크 관리, 나아가 혁신 도전적 투자 환경을 만드는 데도 영향을 주었다고 봅니다.
선정된 컨소시엄에 참여한 우수한 벤처 캐피탈들을 통해 민간과 공공자금의 선택과 집중이 이루어짐으로써 더 많은 기술개발 기업의 value-up이 가속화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운영사 모집 공고를 거듭하면서 경쟁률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게 스케일업 팁스의 영향력을 방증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시기를 많은 사람들이 투자 빙하기라고 하는데요. 빙하기 안에서 투자와 3년을 이끌어갈 수 있는 R&D 자금은 기술 개발 측면과 자금 조달 측면에서 매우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스케일업 팁스 프로그램은 중소벤처기업들에게 성장 가속화와 혁신과 경쟁력을 강화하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금 부족이나 기술 개발에 어려움을 겪는 기업들이 필요한 자원을 확보할 수 있고 VC와의 네트워크를 통해서 전문가들의 조언과 파트너십을 얻어 국내뿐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갖춘 기업으로 자리 잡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스케일업 팁스가 한국 투자 시장이 선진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새로운 사업 분야 기업들에게 초기 단계 이후에도 scale-up 할 수 있도록 정부가 민간 VC와 함께 매칭 투자를 진행해 주어 우리나라 민간 투자 시장에 좋은 영향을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스케일업 팁스 장점은 중소기업과 스타트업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겁니다. 중소기업에게 가장 절실한 자원 확보라는 갈증을 해소해 줄 수 있습니다. 또 자본 투자만 진행되어도 큰 도움이 되는데 meetup day, 해외 투자자 소개, 바이어 소개 등과 같은 여러 프로그램들을 진행해 기업 성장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
한국의 근간인 제조 하드웨어 산업의 2차 부흥을 이끄는 선두다.
국내 혁신 투자의 새로운 롤 모델이다.
가능성을 가진 중소기업이 혁신적인 성과를 창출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발판입니다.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청년이 훌륭한 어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멘토다.
딥테크 기반의 유망한 중소벤처기업이 과감하게 도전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마중물이다. 스케일업 팁스 프로그램이 더욱 확대되고 효율화되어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나라 혁신 벤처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기를 기대해 봅니다.
협력과 지원에서 혁신의 길을 찾다. 스케일업 팁스.